맛이 제일 디테일했고 네, 맛있었습니다. 확실히. 그러면 밥이 되겠죠. 즉석밥.
오, 한 번에 맞았어.
어, 맞는다 이제. 아, 됐다.
요세티비의 박병창
윤남노? 아, 아, 오랜만이에요.
박준영입니다.
한국인의 주식이 뭐죠?
밥이죠.
밥은 어떤 게 제일 맛있죠?
밥?
솥밥.
솥밥 좋지.
어, 냄비밥.
냄비밥. 전 냄비밥 가장 좋아합니다. 눈물. 이제 한 번씩 이제 눈물을 흘린다고 하는데 그때부터 약불로 십오 분 하면은 정말 완벽한 밥이 나오죠. 잡곡밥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저희가 추려 왔습니다. 먹어보셨나요?
저는 자주 먹죠. 혼자 사니까. 혼자 사는 거 어필.
아, 네네. <laughs>
<laughs>
자, 다섯 가지 밥이 지금 앞에 준비되어 있고요. 자, 우리가 보통 제일 많이 먹는 밥,
힘들게 잡으세요.
햇반 오뚜기밥이죠.
케찹으로 유명한 카레, 카레, 카레.
아이, 삼 분. 그렇지, 그렇지. 삼 분 절이지.
삼 분 카레. 오뚜기 삼 분 카, 아, 삼 분 요리냐? 그리고 햇반.
햇반보다 오뚜기밥이 더 싸잖아.
좀.
오늘 사치 부리고 싶으면 이제 햇반 좀 먹.
아, 진짜?
아니야, 근데 원래 남노 형 그런 거 안 따지지. 건물주 아들인데 뭐.
아, 네, 맞아.
<laughs> 쌀밥 말고 흑미밥 준비되어 있습니다.
음.
세븐일레븐에서 나온 거고.
동원 생국 흑미밥.
햇반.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요세티비입니다.
요새 요새 티비다.
맨밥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우리 소비자니까 냉정하게 한번 평가해 봅시다.
음, 장유유서 먼저 드시죠.
정의에서
네.
저 그래.
바로 한 밥 같아 느낌이.
음. 다음 거 먹어보고 비교해볼까요?
일단 잠시 쉬어놓고.
아니, 무슨 리뷰를 하는데 무슨 밥이.
아니, 여러 번, 여러 번 느끼는 거죠. 한 숟가락 먹었어?
음.
나 세 숟가락 먹었어. 다음 거.
왜 이러는 걸까요? 흑미 향은 훨씬 햇반이 좋은 것 같아요.
음.
막
쌀을 더 많이 씻은 느낌. 음. 리뷰 맞아요? <laughs>
아니, 반찬이 없는데 이건 식사가 아니에요. 리뷰예요, 리뷰.
응. 오뚜기밥이 훨씬 더 촉촉하고 수분감이 많네.
수분감이 있어요. 와,
음, 음.
근데
확실히 있어. 자, 오케이. 내 생각은 그래도 많은 사람들은 햇반을 더 좋아할 것 같아. 이게 차이가 크진 않을 거라 생각했어요. 그래서 맛있으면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 솔직히 이 생각이 있었는데, 이쪽에 있는 건 라면, 국물이나 미역국 더 맛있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도
네.
음, 구, 구간이 명간이다?
햇반. 예.
내 취향은 이제 오뚜기 쪽이. 왜냐면은 가성비도 좀 더 괜찮은 것 같고, 먹다 보니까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오뚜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저도 오늘 오뚜기에 한 표. 일단 가격이 싸고 묶음 단위 판매했을 때도 오뚜기가 더 조금 더 합리적인 가격대가 맞지 않나 싶고요. 바쁘다 싶으면 소파통 솥에다가 데운 다음에 <laughs> 이거 넣어서 솥밥으로 지었다 해도 아무도 못 알아볼 만큼 이게 뭔가 솥밥 같은 밥인 것 같아요.
근데 외관상부터 비교해 봅시다. 흑미 칠 점 칠 퍼센트. 이거 칠 퍼센트라고 했나요?
네.
둘 다 칠 퍼센트.
둘 다 칠 퍼센트.
네, 저희는 맵쌀, 여기는 찹쌀. 일단 먹기 전에 향 먼저.
<laughs>
향 어때?
제가 탄수화물 중독자예요. 자칭 반물리인데 향은 썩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드셔보시죠.
야, 그렇게 조금 먹으면 맛 못 느낀다니까. 입에 가득 들어와야지.
조금 질고 중간중간에 씹히는 이 텍스처 자체는 좋아요. 흑미는 잘 익었는데 맵쌀이 조금 진 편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음.
가운데 것도 한번 향, 향 먼저.
어, 오케이. 이건 은은한 것 같아요. 청정한 느낌.
음, 음. 와, 이거 숨길 수가 없다, 표정을. 잘 만들었다 이거는. 쌀이랑 흑미가 골고루 잘 익어서 딱 쫀득쫀득한 맛도 어느 정도 있고.
음.
이거는 장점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음.
진짜로.
다음 거 먹어보죠.
오케이.
음. 음.
밥은 이렇게 복스럽게 먹어야 돼. 아니 이게 어른들한테 혼난다니까. 내가 먹고 싶어서 먹는 게 아니야.
음. 알알이가 작은데 여러 개가 있는 그런 느낌이어서 조금 더 조밀조밀하게 입안에서 들어오는.
그리고 셋 중에 난 이게 향이 제일 또렷하고 진한 것 같아.
음, 음, 맞아요.
음. 흑미밥을 싫어하시는 분한테는 조금 불호가 될 수 있겠지.
가장 그래도 먹었을 때 뚜렷한 건 가운데 거. 고급스럽고 약간 조금 우아한 느낌.
저도 가운데 햇반이 제일 좋은데 캐릭터 차이가 분명한 그냥 이렇게 찹쌀이 들어가 있는 햇반 제품을 선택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직관적이면서도 흑미가 확실하게 느껴지는 흑미밥을 저는 조금 더 선호할 것 같아요. 오늘 얘가 가장 흑미밥스러웠어요.
백미밥 중에 두 가지 중에는 오뚜기가 가장 맛있었고요. 네.
좋았어 진짜.
수분감이 너무 좋았어요.
음, 흑미밥은
흑미밥은 많이 명반이죠.
그래서 햇반, 햇반이 어, 여성 캐릭터
<laughs>
예, 햇반이 되게 맛이 제일 디테일했고 네, 맛있었습니다.
좋았어요. 네. 음.
확실히.
그러니까 이 밥만 따로 이렇게 비교해야 하면서 먹을 기회가 뭐 흔하진 않으니까 꽤 재밌었고.
그쵸.
음.
지금 좀 목이 메어요 지금. <laughs> 국물 먹고 싶어, 국물.
차이가 음.
음.
의외로 차이점이 먹었을 때 바로 느껴져서 좀 더 흥미로웠었던 것 같아요. 오늘은.
근데 우리 다음에도 리뷰 영상을 몇 개 찍어보는 게 낫겠죠?
음.
이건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이번 편이.
음.
그러면 저희가 이제 비교를 할 수 있는 이제 뭐 제품이나 예를 들어서 뭐 짜파게티, 짜짜로니 혹은 뭐 공화춘 뭐 이런 짜장 브랜드 중에 제일 맛있는 거를 뭐 궁금하신 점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그 의견을 수렴해서
댓글 여기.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다음에 뵐게요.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부탁드릴게요. 안녕. <laughs>
<laughs>